네, 십이월 십팔일 토요일 말씀 묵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갑자기 추워진 날씨 가운데 움츠러들 수 있지만 우리의 말씀을 향한 마음과 열정은 움츠러들지 않는 이 겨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성탄의 계절 십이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탄생에 대한 의미들을 바르게 묵상하는 가운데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소망과 희망이 우리 안에 가득 넘치게 되는 이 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함에 말씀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바를 우리가 온전히 알아듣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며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겨울입니다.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힘겹게 하지만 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향한 사랑과 뜨거운 마음이 삭, 삭지 아니하고 주님을 향하여 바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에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네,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욥기 본문을 보면서도 그 부분을 잘 유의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무엇 때문이냐면 한 부분만을 떼어놓고 보면 그 말씀이 괜찮은 말씀 또한 모든 것이 맞는 말씀인 것처럼 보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욥기에서는 특별히 욥의 세 친구들이 한 말, 또 우리가 계속 다루고 있는 이 엘리후의 말도 그렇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는 정, 어, 문맥과 또 본문이 의미하는 의도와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하면서 통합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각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도 아, 어떤 의도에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라는 눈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살펴볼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엘리후의 말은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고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다시 요약하면 그다지 새로운 것이 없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이미 세 친구가 말한 것 같이 욥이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해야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에는 같은 맥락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엘리후가 가면 갈수록 거만한 모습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욥이 자기에게 배워야 될 사람인 것처럼 자기를 높이고 있고 거만한 모습도 보이기 때문이죠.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의 논리와도 별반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흔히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칠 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이 악인이 받을 벌을, 벌을 받으며 심판과 정의가 욥을 붙잡았다라고 십칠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욥이 악을 택했기 때문에 지금의 환난을 경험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악인이기에 심판을 당하고 있다는 말, 이 이야기는 이미 앞서 세 친구가 이야기했던 욥에게 퍼부은 악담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엘리후는 이야기합니다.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서 구원을 얻고 풍요를 얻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뿐 아니라 분노하지 말아야 하고, 또한 자기 능력을 의지해서는 안 되고 어두움에 이끌리지도 말고 악한 일을 택하지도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자, 여러분, 재물을 의지하거나 자기를 의지하는 것, 자기의 힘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드는 행동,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세상의 사람들이 갖는 행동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것 역시도 이미 세 친구들이 욥에게 했던 이야기가 별반 다를 바가 없죠. 누구라도 생각할 수 있는 진부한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왜 엘리후는 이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까지 욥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고 있다면, 또한 욥과 세 친구가 그동안 나눈, 나눈 이 토론과 논쟁 가운데 함께 있었다면 왜 그는 이 이야기를 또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여전히 욥의 상황에 공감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일반적인 상식과 지식, 그리고 아무 때나 누구에게나 함부로 적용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엘리후의 이야기도 지혜로운 판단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참된 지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의 지혜를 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에 대해 함께 공감하고 또한 들어주며 그의 입장이 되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묵상하는 데에서도 이 자세와 태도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입장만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대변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라는 것이 우리에게 바르게 적용된다면 우리는 본문을 올바르게 바라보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계속해서 엘리후는 욥에게 여러 가지 충고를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이해하기에는 너무나 높으시다. 그리고 또한 인간은 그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고 칭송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엘리후가 이야기했던 그 긴 이야기의 중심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하신 일 불의하다라고 할 수 없죠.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의로, 의로우심을 인정해야 하죠. 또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면밀히 감찰하고 계신다. 우리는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신 일은 그 어느 것 하나 불의하다라고 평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욥이 했던 행동과 하나님에 대한 평가는 일부분 잘못된 것은 맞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 자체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엘리후가 하나님에 대한 평가와 하나님에 대한 전제, 정의를 내리면서 자신은 꼭 하나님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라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이것이 그가 갖고 있는 모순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설명하는 그는 하나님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권능에 대한 묘사는 조금 의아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엘리후는 하나님의 신비를 묘사하면서 비, 안개, 구름, 우레, 번개 등을 언급합니다. 그리고 이 번개와 우레를 특히 강조할 뿐만 아니라 이것으로 모든 일을 심판하시고 또한 음식을 풍성하게 주신다라고 설명합니다. 여러분, 머리에 번뜩 떠오르는 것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방의 신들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풍요의 모습을 하나님과 대비해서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흡사 이 장면은 우리가 성경을 조금 읽다 보면 바알에 대한 묘사와 흡사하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자기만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말하는 것, 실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이방 우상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대입해 하나님도 그러한 분이시겠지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지혜로운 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없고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자의 모습이라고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그것에 닮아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한 채 어깨 너머로 배운 그것이 모두인 양 성경도 잘 알지 못하고 읽지 않으면서 아는 척하며 넘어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어리석은 태도를 배척하고 정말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기 위하여서는 오늘도 우리가 말씀에 대하여 우리의 마음을 순전히 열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귀하게 받아들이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온전히 이해한다는 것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우리, 우리는 성경에서 기록된 대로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우리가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또한 스스로의 교만함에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욥이 하나님께 원망했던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상하고 격한 감정이 분노가 된 것이죠. 그 분노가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여러 가지 원망을 늘어놓을 수 있도록 부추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점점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우리가 죄를 짓는 것에 능하게 하며 또한 이 상하고 격한 감정으로 다른 이들 비난하기 일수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말씀 안에 또한 우리를 오늘도 바른 곳으로 인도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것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섭리하고 계신다라는 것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며 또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상한 감정을 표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한 감정까지도 안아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회복시키시는 주님의 사랑에 더욱더 크게 감동하며 묵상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인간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여전히 그러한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부추길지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입, 그 모든 것으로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거나 또한 악한 말을 하지 않도록 주님을 더욱 크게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하루가 존재하는 것이고 이 세상이 존재하는 것이고 우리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영혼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의지하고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절대 망한 바 되지 않습니다. 버린 바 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단편적인 아주 작은 주님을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교만하고 나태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겉으로 맞는 것처럼 보이나 우리 안에 스스로 교만해지고 자만한 모습이 있었다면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고 우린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라는 고백함과 또한 은혜를 사모함과 주님의 긍휼함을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믿는다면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나를 살리시고 나를 구원의 길로 이끄신다라는 그 확신 가운데 주님만을 소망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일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 함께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나아가 우리 교회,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도 더 깊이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